심볼.
자, 자,
들어갔네.
발로리.
가자. 오늘 이거 다 끝낼 거야.
네?
아,
아, 일 번에 혹시 답을 델타 쓴 사람 있나요? 어, 역시 우리는 잘해요. Emphasis on이죠. 무엇에 대한 강조고요. 무엇 무엇에 대한 강조, collocation. 다음에 impact 다음에 on을 써야 되는데,
아,
그치? 음. affect는 주어가 누구누구에게 영향을 끼치다죠. 그럼 얘는 동사죠. 얘가 명사로 바뀌죠. The effect로. 그러면 얘가 어떻게 간다? of 주어로 가고 얘가 on 명사로 가죠. 그래서 주어가 명사에 끼치는 영향이라고 읽는 거죠. 자, 이거 많이 했죠? 그러면 요거랑 비슷한 거 한번 또 해볼까요? 주어는 fail to 부정사. 주어는 동사하지 못하다죠. 주어는 동사하지 못하다죠. 얘는 동사죠. 얘는 실패하다가 아니라 못하다야. 그런데 얘가 명사로 오죠. Failure. 그럼 얘가 어떻게 가? of 주어로 가고 to 부정사. 이때 to 부정사 쓰는 거. 근데 collocation은 이때 of 밑줄 꺼 있거나 이때 of가 밑줄 꺼 있을 때 얘가 맞냐 틀리냐? 어? Impact on인데 왜 of 썼지 하고 다 틀렸다고 하죠. 여러분들이 주위에 영어 좀 한다는 사람한테 이거 해석하라 그러면 해석조차도 못해요. 인간이 여기에 끼치는 영향이라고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얘기야. 하지만 많이 나오죠. 이때 of에 밑줄 꺼놓고 맞냐 틀리냐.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냐면 이거를 영어의 물주구문이라고 얘기를 해요. 영어의 생리 자체가 절을 구로 바꾸는 걸 좋아합니다. 늘어서서 쓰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죠? 이걸 웬만하면 이렇게 구로 딱 바꿔서 한 단어로 딱 묶어버리기를 좋아해요. 하나만 더 해볼까? A를 B로 분류하다죠. 이게 최근에 나온 거예요. 홍대에서. 어떻게? 얘가 동사인데 명사로 바꾸면 바뀌면서 of A as B죠. 어떻게 바뀌었어? 여기에다가 밑줄 꺼놓고 만약에 A와 A를 B로 분류하는 것은 이라고 읽어야겠죠. 그러니까 요런 거, 요런 것들은 이제 대표적인 세 개니까 꼭 기억을 해주세요. 음. 그래서 내가 시험 문제 나올 때 이렇게 나오고도 이때 to부정사 쓸 수 있는지, 여기에 밑줄이 꺼져 있을 때 on이 있다면 얘가 맞는 건지 of도 맞는 건지를 알아야 됩니다. 제일 많이 나온 게 얘고요. 음, 최근에 요게 한번 나와서 물론 이제 해석상으로 그냥 as가 맞겠지 하고 다른 게 너무나 확실히 틀린 게 있어서 이거는 생각도 안 해도 되는 거였지만, 그렇죠? 음, 이런 것들 잘 기억을 해주세요. 음, 서강대 모의고사 일에 옆에 써 있죠? 그쵸? 거기다가 여기 여기 서강대 문법 일에다가 현재 문법 추세라고 쓰세요. 지금 현재 한 일 년, 이 년 해서 현재의 문법 추세를 가장 잘 반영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서강대 모의고사가 서강대에서 출제된 거예요? 아니에요. 현재 문법 추세에 나오고 있는 걸 여기다가 넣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서강대까지 하는 거예요. 물론 이제 이천오 년 유형은 편입으로 얘기를 한 거지만, 자, 다시 볼게요. 음. 아, 오늘 다 못 끝내겠다, 그치?
한 문제 풀고 바로.
아,
오늘 뭐뭐 해요? 쌤, 오늘 뭐뭐 해요?
똑같이 이거 하고 논리는 이제 실전은 무조건 다섯 문제씩만 풀 거예요.
저 실전책 없어졌어요.
어, 그러면은 사면 돼요. 그리고 나서 나머지 저거 하고, 자, 이 번.
삼십삼만 원.
아, 요것도 만만치 않은 건데요. 답을 B로 한 사람 있나요?
네?
답을 B로 한 사람? 아, 한 명입니다. 그죠? B, B.
멀리서
B가 답이에요?
음.
어, 음.
아, 왜?
몰아서 이거 나서
음.
선생님 모든 걸 다 알았어.
To date 가로 열고 닫아야죠.
아,
케이스가 무엇으로 쓰였습니까?
영상.
주장으로 쓰였죠. 소송이 아니죠. 주장. 케이스가 주장으로 쓰였을 때는 찬성 주장을 할 때는 for를 쓰고 반대 주장을 할 때는 against를 쓰는 거죠. 그래서 case for.
B는 맞았네요.
<laughs>
어.
아,
아, 미안해.
아, 체크 다 했는데요.
아,
B는 맞았네요. 그런데 미안해, 지원아.
그냥 그대로 냅둬도 돼. 어?
<laughs> 어.
<laughs> 저기 민망하게.
그럼 to date가 무슨 뜻입니까?
아, 정말.
지금까지죠. 지금까지. To date는 지금까지. 음. 그러니까 case for는 좋아하는 주장이고 case against는 반대하는 주장이란 얘기고요. 포괄적이고 강력한 주장을 폈다죠. 자, A번이 틀렸다. 그럼 손 들어보세요. 손 안 들기로 했어? 자,
이게 정말.
the most 사문절 형용사가 나오겠죠.
네.
이때 the 대신에 뭐를 쓸 수 있다?
소유격.
어, 소유격 쓸 수 있다고 그랬죠. A번은 맞는 거네요. 뭐 regime 하면은 통치니까 시리아의 뭐, 뭐 뭐라고 읽어야 돼? 바하 아사드 뭐의 통치에 반대하는 행동에 대해서 옹호하는 주장을 폈다라는 거고요. 자, rebuting 반박하면서 비평을 point by point 요목조목이죠. 요목조목. Hand in hand 손에 손잡고. 관사 씁니까 안 씁니까? Point by point도 관사 안 쓰죠. 음? 무관사로 쓴다는 건 꽤 중요한 거고, 무관사. 얘도 무관사. Hand in hand은 시험 문제 나온 적 있어요. 관사 써서 the hand in the hand 이렇게. 어, 그래서 틀린 거로 한번 나왔었고요.
소연 씨, 뜻 다시 말씀해.
어? 손에 손잡고. 아, 여러분들 모르는구나.
이천이.
팔팔 올림픽.
아, 팔팔.
손에 손잡고, 그렇지. 벽을 넘어서.
몰라?
자, 어디에서? 연설에서 to the nation, 그 나라에 대한, 뭐 시리아겠죠? 자, 그리고 나서 문장이 끝났는데 여기서 일단은 문장이 끝났다는 거를 생각을 해야겠죠. 그러니까 항상 문법 문제는 어떻게 해야 돼? 필요 없는 말은 항상 요렇게 해야 돼요. 요렇게. 그러면 그냥 보이는 거죠. 뒤에 명사가 있네요. 그러면 어떻게 고칠까요?
아니.
ing로 고쳐야죠. 분사구문이네요. 위협하면서.
군사적 행동을 위협하는 거죠. 음. 자, while이 나오고 ing가 나왔다면 일단은 while은 뭐뭐 하면서, 뭐뭐 하는 동안이란 뜻이겠죠. 그럴 때 이제 주로 진행형을 쓰는 거고, voice 동사로 쓰이면 타동사죠. 목소리를 내다. 맞습니다. 그 뒤에 명사 있잖아요. 어떠한 목소리를 내다 할 때 ing 쓴 거 맞고, 그래서 C, D번도 맞고 C번이 틀렸습니다. 음. 자, 삼 번. 자, 어, astronomy, 그리고 physical cosmology에서 어떤 물체의 금속성은 물질의 비율입니다. 자, 여기 proportion 앞에는 the가 있죠. 왜 the가 있어? 그 비율의 어떤 비율인지는 뒤에서 한정하고 있잖아. 그래서 the를 썼지만 in proportion 다음에는 the를 씁니까? 안 씁니까? 어, the를 안 쓴다고 얘기를 했고요. 자, 그 물질은 be made up of, 구성되어져 있는 거죠. 그쵸? made up of 분사 구문인 거고. 음. Other than, except의 뜻이죠. 자, other than 비교 구문과 상관없는 문장이에요. 그냥 전치사 except입니다. 비교 구문과는 상관없다라고 쓰세요. 비교 대상을 일치시킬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 <coughs> 아, 이거 여러분들이 헷갈렸겠네. 음. 여기서 가로 열고 닫아줘야겠네요. 왜냐하면 별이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네요. 그죠? 답 C번 손 들어보세요. D번 손 들어보세요. 아, C와 D가 지금 갈리거든요. most와 mostly를 한번 구분을 해봅시다. most하고 차이가 뭘까요? 얘는 형용사로도 쓰이고 대명사로도 쓰이는 거죠. 명사. Mostly는 부사로 쓰이는 거죠.
Be composed of be, 주어는 be, 피피, 전치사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에 형용사를 쓸 수 있나요? 없죠. Be composed most라고 쓸 수가 있는지. 명사라면 수동태인데 be composed라고 명사 쓸 수 없죠. 그죠? 형용사라면 문장 끝나고 형용사 쓸 수 없죠. 그래서 일단 얘가 틀렸다고 봐야죠. Mostly라고 써야죠. 물론 mostly 위치는 여기가 제일 좋겠죠. 요렇게. 그죠? 주로, 대개 이런 의미죠. Mostly는. Most는 가장 이란 뜻이고. 자, 그러면 C번은 comprise 다음에 most를 쓰는 게 맞냐라는 얘기야. 명사로 보면 맞죠. comprise most of 무엇 무엇의 대부분을 구성하고 있다. 명사로 보면 맞죠. 무엇 무엇의 일부분을 구성하고 있다면 어떻게 씁니까? comprise a part of 무엇 무엇의 일부분을 구성하고 있다잖아. 그럼 이 대부분을 구성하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둘 중에 헷갈렸을 때는 좀 더 어, 생각을 했어야 되겠고요. 다음에 쭉 가다 보니까 요런 것들도 중요해요. 음. 음. For convenience 가로 열고 닫으세요. 편의상이죠. 편의상. 얘가 주어고 얘가 아 이 뭐야, 동사고 얘가 목적어고요. 그래서 우리가 상위권 대학 이제 우리가 모의고사를 풀면서 많이 보게 될 거예요. 이 모의고사는 주로 성대예요. 지문이 주로 성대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는 독해는 다 성대, 외대, 정말 쉬운 게 중, 중앙대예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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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하는 모의고사들은. 그래서 주, 이제 여기서 많이 나오는데 주어 동사가 나오고 항상 전치사 명사가 나옵니다. 그리고 목적어 나와요. 상위권 대학의 특징이죠. 이렇게 항상 할 수 있어야 돼. 지금처럼 편의상. 내가 이제 나올 때마다 얘기를 해주겠습니다. 가로 열고 닫으세요 하면 그때 잘 닫으면 되는 거야. 어, blanket term이라는 건 뭐냐? 메탈이다. 동격으로 쓰인 거고. 자, 사 번 별표하고요. 사 번까지만 합시다. 아, 다 못
다 한다며.
아, 다, 나, 마음은 다 한, 한 건데. 아마 다음 주까지 문법 끝낼 거예요. 그래, 책 다 풀 거야. 음. 사 번 별표.
델타. 여기서 일단은 문장이 끝났으니까 다시 시작하면 되겠네요. 등위 접속사가 있어서 사람들은 요까지죠. 뭐 사람들은 뭐 이거 비, 사람들이 말하기를 뭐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일컬어진다라고 얘기해도 돼요. 뭐뭐라고 일컬어진다. 근데 이제 어 항상 일반인 주어를 내세워서 해석하라고 그랬죠. 음. 사람들은 있다고 얘기해. 사람들이 있다고 영원한 식물인간 상태에 있다 라고 일컬어집니다. 뭐 회복의 가능성은 어디에 달려있어? 뇌의 손상의 정도에 달려있습니다. 환자의 나이. 일단은 나이에서 여기서 문장이 끝난 상태네요. 완전한 문장을 이루고 있죠. 다음에 and가 나왔어요. And. 요것도 그냥 구문상으로 정리를 할게요. 완전한 문장이 나오고요. 콤마를 찍고 and를 쓰면 주어와 동사가 나오는 겁니다. and를 쓰고 주어와 뭐, 뭐가 나와? 분사가 나오면 절대 안 돼요. 만약에 그렇다면 주어가 나오고 분사가 나오면 얘가 맞으려면 더하기는 얘가 맞으려면 어떻게 뭐가 나와야 되냐? 뭐가 나오죠? with가 나오죠. 그럼 이 주어는 뭐야? 목적격으로 써야겠죠. 명사나 명사나 목적격에서 with 분사 구문이 되는 거죠. 이렇게 또 잘 어, 해봅시다. 우리가 볼 때는 이제 주어가 나온 느낌이지만 이 주어는 목적격이나 명사여야 돼. 음, 분사가 나온다면 and가 나오고 분사가 나올 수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음. 그러니까 아예 머릿속에 집어넣으세요. 분사 앞에 명사 있으면 그 앞에 with를 쓸 수 있다. and는 못 쓴다. 그치? 음. 한 김에 하나 더 할까요?
아니요.
중요. 어, 하나 더 해.
아,
아, 중요한 게 너무나 계속 막 펼쳐있는데. 문법 지겨워?
네.
아, 그럼 안 지겹게 해줄게, 이제부터. 딱 놀라게 해줄게. 어. 아. 자, 오 번. 아, 이 팔이 자유로우니까.
참 너무 힘들어.